저 같은 사람도 됐잖아요. 그럼 지금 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이그제큐티브 다이아몬드 디렉터 양미경입니다. 반갑습니다. 무기력 주부. 저는 건강이 많이 안 좋았어요. 그래서 많이 힘들었거든요. 건강하지 못하니까 무기력했고요. 많이 우울했었어요. 건강을 찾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됐고요. 건강을 다시 찾기 위해서 여러 가지 노력을 하다가 아는 지인으로부터 유사나를 만나게 됐습니다. 축복의 선물. 건강해지니까 제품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했었어요. 우연찮게 사업 설명이라는 것을 듣게 되었고요. 거기서 유사나의 가치를 제가 제대로 알게 되었어요. 제가 느꼈던 유사나의 가치는요, 함께 일한다는 것, 또 누군가를 도와준다는 것, 선한 영향력을 줄 수 있다는 것이었어요. 이런 유사나의 가치를 내가 아는 지인들에게 함께 나누고자 그것을 전달하다 보니까 밀리언 달러 멤버를 달성하게 되었어요. 그때는 상상도 못했던 생활을 지금 제가 누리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축복의 선물이라고 생각합니다. 절대 하지 마! 무기력하던 주부가 일을 어떻게 할 수 있냐고 처음에 엄청 반대했었어요. 그런데 저희 남편은 유사나에 대해서 저만큼 모르니까 반대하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함께 들어보자고 설득을 했었죠. 들어보더니 투자금이 많이 들어가지 않는 거에 대해서 안심을 하더라고요. 일 년을 줄 테니까 본인한테 아쉬운 소리 하지 말고 한번 해보라고 얘기하더라고요. 대신 일 년 동안 제가 먹는 영양제 값이라도 벌면 성공한 것으로 인정하기로 했었어요. 그렇게 유사나를 시작하게 됐습니다. 능력자 가장. 제가 저희 집 식구들을 다 먹여 살리고 있어요. 예전에 저희 남편이 직장 생활을 하면서 가장이었잖아요. 경제적인 부분이나 가정의 중심이었죠. 지금은 제가 다이아몬드 디렉터가 되면서 시간적으로나 경제적으로나 여유가 생겼잖아요. 그래서 지금은 능력자 엄마, 능력자 아내로 저를 엄청 자랑스러워해요.
외조의 제왕. 지금은요, 완전 외조가 대단해요. 저희 남편의 기도 제목이 제가 유사나로서 더 성장하는 거래요. 이게 골드 디렉터가 되니까 제 수입이 남편의 수입을 넘더라고요. 그때 저희 남편이 저한테 차를 사줬어요. 너무 비싼 차라고 제가 사지 말자고 했더니 안전하게 다녀야 더 열심히 할 수 있으니까 더 열심히 해서 자기 은퇴시켜달라고 받으라고 선물이라고 하더라고요. 셀라비브죠. 남편이랑 세 살 차이 나는데 저는 제품도 잘 먹고 셀라비브도 잘 바르니까 관리가 되잖아요. 그런데 시간이 지날수록 외모에서 차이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지 요즘에 부쩍 남편이 관리를 하더라고요. 여러분, 유사나와 함께 하시면 열 살 이상은 젊게 살 수 있습니다. 확실한 목표. 확실한 목표가 있으면 어떠한 상황이 오더라도 절대로 흔들리지 않습니다. 목표의식이 약하면 계획을 미루고 의지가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전 명확한 목표를 세우고 계획을 세워서 행동으로 나아갑니다. 저도 일하면서 여러 가지 고비가 있었어요. 일하는데 습관을 들이는 일이 가장 어려웠어요. 집에만 있던 가정주부라서 아무것도 모르는 것을 하려니 배우고 익히고 전달하고 여러 가지 과정 과정이 다 어려웠어요. 유사나는 다른 게 어려운 게 아니에요. 개인 사업이니까 누가 일하라고 시키는 건 아니잖아요. 그래서 확실한 목표 의식이 있으면 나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러면 유사나는 성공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 다이아! 저와 함께하는 팀원들이 모두가 함께 여유로운 삶, 건강한 삶을 함께 누렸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제 개인적인 욕심보다는 모두 함께 다이아몬드 디렉터가 되는 게 목표입니다. 지금 당장 꼭! 절대 고민하시면 안 됩니다. 관심이 생겼다면 과감하게 도전하세요. 시간을 놓치면 그만큼 후회하시더라고요. 유사나는 삶을 바꾸는 최고의 기회니까 지금 꼭 시작하셨으면 좋겠어요. 인생에서 가장 멋진 일은 남들이 해내지 못할 거라고 장담한 일을 해내는 일이에요. 유사나는 할 수 있습니다. 평범한 주부였던 제가 반짝반짝 빛나는 다이아몬드 라이프를 살고 있잖아요. 여러분도 꼭 경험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신감을 가지고 오늘부터 도전해 보세요.